역사 상식 퀴즈 챔피언에 도전하라. 재미와 지식을 동시에 잡는 역사상식 OX 퀴즈 114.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문제 1. 모차르트는 고전주의 시대의 작곡가였다. OX. 잘 생각해보세요. 당신이 선택한 답은? 답 O. 설명. 모차르트는 고전주의 음악의 대표적인 작곡가입니다. 문제 2. 아인슈타인은 상대성 이론을 제안했다. OX. 잘 생각해보세요. 당신이 선택한 답은? 답 O. 설명. 아인슈타인은 상대성 이론을 제안한 물리학자입니다. 문제 3. 마리 앙투아네트는 프랑스 혁명 중 처형되었다. OX. 잘 생각해보세요. 당신이 선택한 답은? 답 O. 설명. 마리 앙투아네트는 프랑스 혁명 기간 동안 처형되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퀴즈도 기대해주세요. 시청 감사합니다.